안녕하세요. 저는 이준혁입니다. 서른다섯 살로 해수담수화 관련 기업에서 플랜트 설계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해 대한민국이 녹색 산업으로 거둔 사업 성과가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이십이조 칠천억 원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감이 안 오시죠? 우리나라 전체 예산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특히나 물이 부족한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에서 기후변화로 가뭄이 길어지며 해수를 담수화하는 사업 관련 시장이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진짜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저희가 만든 바닷물 정화 시설 덕분에 지금 이 순간에도 중동 사막에서 이천육백만 명이 깨끗한 물을 마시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이나 되는 사람들이 매일매일 한국 기술로 만든 물을 마시고 살고 있는 거죠. 이런 놀라운 성과가 가능했던 이유가 뭘까요? 바로 지난 이십 년 동안 우리가 쌓아온 기술력 때문입니다. 저도 그 과정에 참여했던 엔지니어 중 한 명이에요. 이천사 년 저는 세계 각국에 내로라 하는 업체들이 모두 포기했던 불가능한 프로젝트를 담당했습니다. 바로 쿠웨이트 슈웨이크 프로젝트였어요. 다른 국가들이 왜 포기했는지 아세요? 쿠웨이트 걸프만의 바닷물이 극도로 오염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죠? 천구백구십일 년에 일어난 걸프전 말이에요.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 당시 유출된 원유와 각종 부유물질 때문에 물의 상태가 정말 심각했어요. 세계 여러 나라의 큰 회사들이 도전해봤지만 모두 포기했어요. 이건 불가능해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저희는 해냈습니다. 세계 최초 기술을 개발해서 말이에요. 지금 저희 회사는 바닷물 정화 기술에서 세계 일 위예요. 전 세계 시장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미국, 독일, 일본 같은 기술 강국들을 모두 제치고 말이에요. 특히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큰 바닷물 정화 공장을 지었어요. 서울 시민 전체가 하루 동안 쓸 수 있는 양의 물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 모든 성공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생각해보세요. 사십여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는 이런 기술이 뭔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지금은 세계 최고가 됐잖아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이 놀라운 이야기는 사십칠 년 전 한 청년의 용기 있는 선택에서 시작됐어요. 바로 제 아버지 말이에요. 천구백칠십팔 년이었어요. 아버지가 스물여섯 살이던 해죠. 그때 사우디아라비아라는 사막 나라에서 일할 사람을 구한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당시에는 지금처럼 비행기 타고 해외여행 가는 게 쉽지 않았잖아요. 중동이라는 곳은 정말 먼 이국 땅이었죠.
하지만 아버지는 용기를 내셨어요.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그 머나먼 사막으로 떠나신 거예요. 바로 그 용기와 책임감이 지금의 이십이조 원짜리 대성공으로 이어진 거예요. 아버지 세대가 사막에서 흘린 땀이 이제는 우리나라 최고 기술이 되어 전 세계 사람들에게 깨끗한 물을 선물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진짜 흥미진진한 이야기는 지금부터예요. 일 초만 시간 내셔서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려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제 아버지가 스물여섯 살이던 그해 말이에요. 당시 우리나라는 지금과는 정말 달랐어요. 해외여행 한번 가는 게 꿈 같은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아버지께서 사우디아라비아로 떠나신다고 하셨을 때 어머니가 얼마나 걱정하셨는지 몰라요. 파라잔 프로젝트라는 일로 가시게 된 거였어요. 바닷물을 마실 수 있는 물로 바꾸는 공장을 짓는 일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거기에 필요한 기계와 부품들을 공급하는 일을 맡으셨어요. 아버지가 사우디에 도착하셨을 때 받은 첫 번째 충격은 더위였다고 해요. 사월인데도 벌써 사십 도가 넘었거든요. 숨 쉬는 것도 힘들더라. 코로 들어오는 공기가 뜨거운 김치찌개 김 같았어. 낮에는 지옥 같은 더위, 밤에는 놀랍게도 춥더라고 하셨어요. 게다가 모래바람까지 불면 정말 견디기 힘들었다고 해요. 그런데도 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성실한지 보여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렇게 십여 년이 흘렀어요. 우리 회사는 사우디에서 점점 더 큰 일들을 맡게 됐죠. 처음에는 그냥 부품만 공급했는데 나중에는 설계부터 건설까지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런데 천구백구십일 년 정말 큰 일이 터졌어요. 바로 걸프전이었죠. 미사일이 날아다니고 폭탄이 터지고 정말 무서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중동에서 일하던 모든 외국 회사들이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모두 짐을 싸서 도망갔어요. 그런데 우리 회사만은 달랐어요. 아버지를 비롯한 한국 사람들이 그 위험한 현장을 끝까지 지켰거든요. 우리가 여기서 도망가면 누가 이 일을 마저하겠냐? 사우디 사람들이 우리를 믿고 맡긴 일인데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세요? 사우디 사람들이 한국을 완전히 다르게 보기 시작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믿을만하구나. 어려울 때 우리 곁에 있어준 진짜 친구구나라고 말이에요. 그 덕분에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우리 회사는 중동에서 정말 큰 일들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마침내 이천일 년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큰 해수담수화 프로젝트를 따냈어요. 아버지가 천구백칠십팔 년에 심은 신뢰의 씨앗이 이십삼 년 만에 이렇게 큰 열매를 맺은 거죠. 하지만 진짜 시험은 이천사 년에 찾아왔어요. 바로 제가 담당하게 될 쿠웨이트 슈웨이크 프로젝트였거든요. 이천사 년 어느 날 회사에서 긴급회의가 열렸어요.
쿠웨이트에서 새로운 프로젝트 입찰 공고가 나왔다는 소식 때문이었죠. 슈웨이크 해수담수화 프로젝트 삼억 이천만 달러. 팀장님이 발표하시는 걸 들으면서 저는 가슴이 뛰었어요. 하지만 회의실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다들 표정이 어두웠거든요. 문제는 바로 물이었어요. 쿠웨이트 걸프만의 바닷물 상태였죠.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을 기억하시죠? 그때 정말 끔찍한 일이 일어났어요. 이라크군이 후퇴하면서 쿠웨이트 유전에 불을 질렀거든요. 칠백 개가 넘는 유전의 말이에요. 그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원유가 바다로 흘러들었어요. 무려 일천만 배럴이나 됐어요. 우리나라가 일 년 동안 쓰는 기름의 절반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양이었죠. 쿠웨이트 걸프만이 완전히 기름바다가 된 거예요. 십삼 년이 지났지만 상황은 별로 나아지지 않았어요. 특히 슈웨이크 지역은 더 심각했어요. 쿠웨이트 항구와 가까운 곳이라 선박에서 나오는 기름과 각종 폐기물들이 계속 유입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소식이 있었어요. 이미 여러 나라의 유명한 회사들이 이 프로젝트에 도전했다가 포기했다는 거였어요. 프랑스의 세계적인 물 전문 회사, 독일의 기술 강국 회사, 심지어 일본의 대기업까지. 모두 조사만 해보고는 이건 불가능하다며 손을 들었어요. 기존 기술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쿠웨이트 정부도 두 번이나 입찰을 무산시켰어요. 그런데 그때 저희 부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렵긴 하지만 우리가 안 하면 누가 하겠습니까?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 때도 우리만 끝까지 남았잖아요. 그때의 정신으로 다시 한번 도전해 봅시다. 며칠 후 저는 쿠웨이트로 출장을 가게 됐어요. 직접 현장을 보고 판단해 보자는 거였죠. 슈웨이크 현장에 도착해서 바다를 봤을 때의 충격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정말 끔찍했어요. 바닷물이 탁하고 어두웠어요. 맑고 푸른 바다를 상상했는데 마치 흙탕물 같았거든요. 여기저기 기름때 같은 게 떠다니고 있었고 냄새도 역했어요. 이 물로 정말 사람이 마실 수 있는 물을 만들 수 있을까? 솔직히 막막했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쿠웨이트 사람들이 얼마나 깨끗한 물을 간절히 원하는지 알 수 있었거든요. 쿠웨이트에서 돌아온 후 저희 팀은 밤낮 없이 고민했어요. 어떻게 하면 그 더러운 바닷물을 깨끗하게 만들 수 있을까? 기존 방식으로는 절대 불가능했어요. 보통 바닷물 정화는 한 번 걸러서 큰 불순물을 제거한 다음 특수한 필터로 염분을 제거하는 거죠. 마치 커피를 내릴 때 필터 하나로 거르는 것처럼요. 그런데 쿠웨이트 바닷물은 달랐어요. 기름기, 부유물질, 각종 화학물질까지. 너무 더러워서 필터 하나로는 감당이 안 됐거든요. 그때 저희 팀장님이 번뜩 아이디어를 내셨어요. 그럼 필터를 두 개 쓰면 어떨까? 첫 번째 필터로 큰 더러운 것들을 걸러내고 두 번째 필터로 더 세밀하게 거르는 거야.
정말 간단한 아이디어였지만 아무도 시도해본 적이 없는 방법이었어요. 첫 번째 필터는 디에이에프라는 기술이었어요. 더러운 물에 아주 작은 공기방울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더러운 것들이 공기방울에 달라붙어서 물 위로 둥둥 떠오르거든요. 마치 목욕탕에서 때를 밀어내는 것과 비슷해요. 두 번째 필터는 유에프라는 기술이었어요. 이건 정말 정밀한 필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더러운 것들까지 모두 걸러내는 거죠. 이 두 가지 기술을 연결해서 쓰는 건 정말 세계 최초였어요. 창원 공장에서 작은 실험 장치를 만들어서 테스트해봤어요. 첫 번째 실험은 완전 실패였어요. 몇 달 동안 수백 번의 실험을 반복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성공했어요. 염분 제거율이 구십구 점 칠 퍼센트였어요. 완전히 마실 수 있는 물이 되었던 거죠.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있었어요. 이 시설을 쿠웨이트 현장에 설치하는 일이었죠. 보통은 공장에서 기계 부품들을 따로따로 만들어서 현장에 보낸 다음 거기서 조립하는 거예요. 마치 레고 블록을 집에서 조립하는 것처럼요. 그런데 이 방법에는 문제가 많았어요. 현장에서 조립하다 보면 실수도 생기고 시간도 오래 걸렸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완전히 새로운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바로 원모듈 공법이었어요. 축구장만한 크기의 거대한 기계를 창원 공장에서 완전히 완성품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걸 통째로 배에 실어서 현장에 보내는 거죠. 삼천오백 톤이나 되는 거대한 기계를 어떻게 운송한다는 말인가요? 하지만 저희는 해냈어요. 그 결과 기존에 이 년이 걸리던 공사기간이 여섯 개월로 단축됐어요. 현장에서 조립할 필요가 없으니까 실수도 줄어들고 품질도 훨씬 좋아졌고요. 이천칠 년 드디어 쿠웨이트 슈웨이크 프로젝트가 완공됐어요. 준공식 날 스위치를 켜는 순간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해요. 그 더럽던 바닷물이 저희 기계를 거쳐 나오는 순간 정말 투명하고 깨끗한 물이 콸콸 쏟아져 나왔어요. 하루에 사십오만 명이 마실 수 있는 깨끗한 물이 사막 한가운데서 만들어지는 기적이었어요. 쿠웨이트 슈웨이크 프로젝트 성공 소식이 중동 전역으로 퍼져나갔어요. 한국 회사가 불가능하다던 프로젝트를 해냈다. 중동의 다른 나라들이 모두 깜짝 놀랐어요. 그 결과 이천팔 년부터 중동 각국에서 러브콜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먼저 연락이 왔어요. 바로 제다 지역 프로젝트였어요. 제다는 사우디에서도 물 부족이 가장 심한 지역이었거든요. 그 다음에는 아랍에미리트, 오만, 카타르. 마치 도미노처럼 중동 전체에서 주문이 들어왔어요. 이천십 년에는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라스알카이르 프로젝트를 의뢰해온 거예요.
이 프로젝트 규모가 얼마나 컸는지 아세요? 무려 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이조 원에 가까운 돈이었어요. 그리고 하루에 백만 톤의 물을 생산하는 말 그대로 세계 최대 규모였죠. 이 프로젝트를 따낸 순간 저희는 정말 세계 일 위에 올랐어요. 미국의 유명한 회사들, 독일의 기술 강국들을 모두 제치고 말이에요. 더 놀라운 건 그때부터였어요. 이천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저희 회사 수주 실적이 폭발적으로 늘어났거든요. 한 해에만 십이조 구천억 원어치 일을 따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프로젝트가 사우디의 라빅 육 발전소 프로젝트였어요. 삼십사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조 원 규모였죠. 이쯤 되니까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예전에는 저희가 다른 나라 회사들에게 제발 같이 일하게 해달라고 부탁하던 입장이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반대가 됐어요. 유럽의 유명한 회사들이 저희에게 와서 우리와 함께 일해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특히 바닷물 정화 분야에서는 정말 독보적이 됐어요. 더 자랑스러운 건 저희가 세 가지 기술을 모두 가진 유일한 회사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엠에스에프라는 기술이에요. 바닷물을 끓여서 수증기로 만든 다음 다시 물로 바꾸는 방식이죠. 두 번째는 엠이디라는 기술이고, 세 번째가 바로 쿠웨이트에서 썼던 알오 기술이에요. 세계에서 이 세 가지 기술을 모두 가진 회사는 저희가 유일해요. 지금까지 저희가 전 세계에 지은 바닷물 정화시설은 서른한 개에 달해요. 한국은 물론이고 사우디, 쿠웨이트, 아랍에미리트, 오만, 카타르, 심지어 멀리 칠레까지. 정말 뿌듯해요. 천구백칠십팔 년에 아버지가 사우디 사막에 홀로 떠나셨을 때 이런 날이 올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하지만 세상은 계속 변해요. 이천십오 년경부터 세계 바닷물 정화 시장에 큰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주류였던 증발식 방법이 점점 인기를 잃고 있었거든요. 대신 역삼투압 방식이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었어요. 가장 큰 이유는 에너지 비용이었어요. 증발식은 바닷물을 끓여야 하니까 엄청난 양의 에너지가 필요했거든요. 반면 역삼투압 방식은 물을 끓일 필요가 없어요. 강한 압력으로 바닷물을 아주 정밀한 필터에 밀어넣어서 염분만 걸러내는 거거든요. 에너지 비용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아세요? 역삼투압 방식이 증발식보다 절반 정도만 들어요. 특히 석유가 없는 나라들에게는 이게 정말 중요했어요. 호주, 칠레, 남아프리카 같은 나라들이 역삼투압 방식을 선호하기 시작했어요. 저희도 이 변화를 무시할 수 없었어요. 그때 회사에서 중대한 결정을 내렸어요. 미국에 있는 에이이에스라는 회사의 역삼투압 사업부를 통째로 사버린 거예요. 그 덕분에 저희는 역삼투압 기술과 경험을 한꺼번에 얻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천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역삼투압 프로젝트에 뛰어들기 시작했죠. 하지만 역삼투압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필터가 아주 예민하다는 거였어요. 증발식은 물을 끓이니까 어지간한 더러운 것들은 다 없어져요. 하지만 역삼투압 필터는 조금만 더러워도 금세 막혀버리거든요. 특히 쿠웨이트처럼 바닷물이 심하게 오염된 곳에서는 더욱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게 바로 그 이중 필터 시스템이었던 거죠. 이천십 년대 후반부터는 정말 흥미로운 일들이 벌어졌어요. 역삼투압의 핵심인 필터막 기술에서 한국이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한 거예요. 엘지화학이 이 분야에서 세계 이 위까지 올라섰거든요. 이 필터막이 얼마나 정밀한지 아세요? 머리카락 굵기의 십만 분의 일 정도예요. 이 작은 구멍들이 물 분자는 통과시키지만 염분 같은 다른 물질들은 막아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정밀한 기술을 가진 나라가 전 세계에 몇 개 안 돼요. 미국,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 정도예요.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전 세계 신규 바닷물 정화 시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역삼투압 방식으로 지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중동에서도 변화가 일어났어요. 석유가 풍부한 사우디나 쿠웨이트 같은 나라들도 점점 역삼투압을 선호하기 시작했거든요. 이제는 석유를 태워서 전기를 만드는 것보다 팔아서 돈을 버는 게 더 유리해졌거든요. 저희도 이 변화에 빠르게 적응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우디에서 팔천사백억 원 규모의 역삼투압 프로젝트를 따냈거든요. 하지만 가장 놀라운 변화는 따로 있었어요. 바로 한국이 단순히 시설을 짓는 나라에서 첨단 기술을 수출하는 나라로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은 정말 특별한 해였어요. 일월에 대통령이 사우디아라비아를 국빈 방문해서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와 역사적인 정상회담을 가졌어요. 그 자리에서 나온 이야기가 바로 사우디의 비전 이공삼공 프로젝트였어요. 사우디가 석유에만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산업을 키우겠다는 엄청난 계획이에요. 총 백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십조 원 규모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이 바로 물 관련 사업이었어요. 스물아홉 개의 새로운 해수담수화 프로젝트를 앞으로 이, 삼 년에 걸쳐 발주한다는 거였거든요. 왜 사우디가 이렇게 물 사업에 집중할까요? 사우디 인구가 급속히 늘고 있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네옴시티, 라인시티 같은 미래도시들을 짓고 있으니까 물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사우디가 이 모든 프로젝트의 파트너로 한국을 선택한 거예요. 한국은 천구백육십이 년 수교 이후 사우디의 국가 인프라 발전에 크게 기여했다.
이 과정에서 쌓은 신뢰를 바탕으로 비전 이공삼공 실현을 위해 한국과 협력을 강화하고 싶다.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직접 한 말이에요. 하지만 이번에는 천구백칠십 년대와 완전히 달랐어요. 천구백칠십 년대 첫 번째 중동 붐은 노동력을 수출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제이의 중동 붐은 완전히 다른 차원이에요. 바로 첨단 기술을 수출하는 거거든요. 특히 한국수자원공사가 사우디와 맺은 협약이 정말 놀라워요. 물관리 디지털 트윈 플랫폼 구축 협약이었는데 쉽게 말하면 가상세계에 사우디 전체의 물시설을 그대로 만드는 거예요. 컴퓨터 속에 똑같은 사우디를 만들어서 물 관리를 시뮬레이션하는 거죠. 어디서 홍수가 날지, 어느 지역에 물이 부족할지 이런 걸 미리 컴퓨터로 계산해서 대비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이미 이 기술로 큰 성과를 거뒀어요. 이천이십사 년 장마철에 이 시스템 덕분에 홍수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었거든요. 당시 대통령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첨단 기술력과 성공적 산업 발전 경험을 보유한 한국과 풍부한 자본과 잠재력을 갖춘 사우디가 손을 맞잡으면 그 어느 나라보다 강력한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제 아버지가 천구백칠십팔 년에 시작한 그 여정이 이제는 첨단 기술 수출로 완전히 새로운 차원에 올라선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저는 다시 쿠웨이트를 찾았어요. 십칠 년 전 제가 담당했던 슈웨이크 프로젝트가 어떻게 되었는지 직접 보고 싶었거든요. 공항에서 슈웨이크로 가는 길, 창밖 풍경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예전에는 메마른 사막뿐이었는데 이제는 곳곳에 녹색지대가 보였거든요. 택시 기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옛날엔 물 때문에 정말 힘들었어요. 하루 종일 물이 안 나오는 날도 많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십사 시간 깨끗한 물이 콸콸 나와요. 가슴이 뭉클했어요. 제가 참여한 프로젝트가 정말로 사람들의 삶을 바꿔놓은 거였어요. 그날 오후 현장 근처에 사는 한 가정을 방문할 기회가 있었어요. 아메드라는 분의 집이었는데 그분에게는 세 명의 자녀가 있었어요. 아이들이 마음껏 씻을 수 있어요. 만약 제가 바닷물을 그대로 써서 음식을 만들었다면 물에 소금기가 많아 아이들이 배탈이 났을 거예요. 이제는 정화한 물을 쓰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더욱 건강할 수 있어요. 그 순간 정말 울컥했어요. 제가 십칠 년 전에 밤새워 고민했던 그 기술이 지금 이 아이들의 건강을 지켜주고 있다니까요. 집 뒤편에 있는 작은 정원도 구경시켜 주셨어요. 사막 한가운데 있는 집인데도 예쁜 꽃들과 나무들이 자라고 있었어요. 사십 도가 넘는 사막에서 피어난 이 꽃들이 바로 우리 기술이 만들어낸 기적이었어요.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서 아버지께 전화를 드렸어요. 아버지, 아버지가 천구백칠십팔 년에 시작하신 그 일이 지금 이렇게 큰 결실을 맺었어요.
아버지께서 잠시 말씀이 없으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는 정말 힘들었지만 언젠가는 우리 기술로 세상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믿었단다. 내가 그 꿈을 이뤄줘서 고맙다.
다음 날 저는 새로운 프로젝트 현장도 둘러봤어요. 쿠웨이트에서 추진하고 있는 차세대 해수담수화 시설이었거든요. 이번에는 에이아이와 아이오티 기술을 접목한 완전 자동화 시설이었어요. 사람이 거의 개입하지 않아도 스스로 최적의 상태로 운영되는 스마트 플랜트였죠. 한국의 기술이 없었다면 이런 발전은 불가능했을 거예요. 현장을 안내해주던 엔지니어가 말했어요. 이런 성과는 사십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세 세대에 걸쳐 일궈낸 결과였어요. 아버지 세대는 신뢰를 심었고, 제 세대는 기술을 키웠고, 다음 세대는 더 큰 꿈을 펼쳐나갈 거예요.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생각했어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 사우디의 비전 이천삼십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거예요. 네옴시티, 라인시티 같은 미래 도시들이 현실이 될 거고요.